Endings tonight. I'll be there, watching every move they make. I'll be there whispering words to ease your pain all through the night. When the
야근 라이브를 시작한 지 1시간이 지났는데 시청자분이 계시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튼 채팅창에는 남겨주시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어떤 피드백을 할 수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무슨 말을 할까요? 여튼 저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요. 궁금하시거나 안부 인사 있으시면은 채팅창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직접 저한테 전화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튼 여러분들의 시청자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모습 재미없지만은 시청해주시는 소수의, 아주 극소수의 시청자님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다시 작업의 세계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망한 것 같네요. 시청자분들도 거의 없고 또 따로 뭔가 시청자의 <laughs> 반응도 없어가지고 전 그냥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0시인데 앞으로 2시간 정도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활동적인 나무늘보님 계셨구나. 네, 주말이라 그런 것 같아요. 네, 주말이라 당연히 안 계실 것 같긴 해요. <laughs> 다음에 주중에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 참고로 상지대 그 정시가 다음 주 월요일 날이 정시 마감이어가지고 혹시나 지금 수험생 입시 지금 정시를 준비한 학생들 중에서 상지대에 대해서 관심 있고 궁금한데 막 검색을 하다가 유튜브 채널이 딱 걸려가지고 혹시 입시 상담을 하는 학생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방을 만들어 봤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사람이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활동적인 나무늘보님, 네, 꾸준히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것을 설명하자면은 지금 계속 그 GIS 자료를 보면서 어떤 분석 방법을 썼을 때 현재 이 시험지에서의 이 공간적인 분포를, 치수의 공간적인 분포를 어떤 방법이 더 적절하게 설명을 하는지 그 더 좋은 방법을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활동적인 나무늘보님 피드백 감사합니다. 먼저 그 답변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지금 쓰고 있는 프로그램은 QGIS라고 하는 저같이 GIS 아주 전문가가 아닌 어느 정도 기본적인 수준에서는 웬만한 것들은 이 QGIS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이 가평의 낙엽송 시험지에 어디 갔지? 이 치수들의 제가 계속 강조를 했지만은 이 씨앗이 떨어져서 낙엽송의 씨앗이 떨어진 다음에 거기서 치수가 자라고 있는데 그 치수의 생장에 대한 지금 이 동그라미로 보이는 것은 치수의 직경, 치수의 근원경에 대한 자료예요. 그래서 여기 빨간 동그라미로 친 곳에서 조사를 실시를 하였고요. 거기서 치수의 평균, 치수 근원경이, 즉 나무로 치면은 흉고 직경이 큰 곳은 동그라미가 크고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가 작은 것은 치수가 거의 죽은 상태를 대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점으로 측정한 것들인데 그것을 좀 면 단위로 확장을 해서 표시를 한 것이 뒤에 보이는 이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 면들인 것이고요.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노래에 대한 소개를 하자면은 지금부터 틀 앨범은 Swallow the Sun의 Songs from the North라고 하는 앨범인데요. 겨울에 어울리는 앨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이게 CD가 3장짜리 CD로 이루어져 있는 어마어마한 앨범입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시간이 늦어가지고 오늘 야근 라이브 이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지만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상지대 정시 입시 상담 아무것도 하지를 못했네요. 아무래도 주말 밤이다 보니까 유튜브를 하는 시청자가 별로 없었나 봅니다. 어쩔 수 없죠. 여튼 혹시나 저는 야근 라이브 거의 12시가 되어가고 있는 시점이어가지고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겠고요. 하지만 아직 제가 좀 더 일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다음에 또 야근 라이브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